공기빵 로켓 발사. 오늘의 탐구 활동은 공기빵 로켓 발사예요. 공기의 힘을 이용해서 로켓을 하늘로 날려보세요. 오늘의 준비물은 발사대와 그리고 로켓이에요. 먼저 발사대에 로켓을 끼워보세요. 이때 발사대를 꾹 누른 상태에서 끼우지 않고요. 누르지 않은 상태에서 끼우도록 해요. 손잡이 부분을 눌러 로켓을 날려보세요. 이때 약속해야 할 것이 있어요. 절대 친구의 얼굴을 향해 날리지 않기로 해요. 발사대를 다양한 각도로 잡고 날려보기도 해요. 앞으로 날렸을 때와 위로 향해서 날렸을 때 어떻게 다르게 날아가나요? 로켓은 공기의 힘으로 날아가요. 손잡이 안에는 공기가 가득 차 있어요. 우리가 손잡이를 누르면 가득 차 있던 공기가 밖으로 빠져나가면서 로켓을 밀어내요. 이렇게 눈에 보이지 않는 공기의 힘이 있답니다.